안녕하세요, 미니쿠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저는 키네마스터를 쓰는 편이고요. 들어가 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죄송한데 핸드폰이 렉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고요. 일단 여기 부분에 플러스 보이시죠? 동영상이랑 사진 이 부분 누르셔서 원하는 거를 이제 가져오시면 돼요. 이 영상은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인데 자꾸 영상이 끊겨서 올릴 거긴 해요. 어쨌든 이제 곧 있으면 올릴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쭈루루룩 나와요. 그러면은 한번 터치를 해주세요. 터치해주시면 이렇게 뜨시는데 이거는 소리 조절. 이거 소리 조절, 제가 말하거나 이런 거 소리 조절이고 저는 평소에 이걸 200으로 해둡니다. 가장 크게 해두고 이거는 뭐 글씨, 뭐 오리기인데 이런 건 좀 어려워서 잘 안 쓰는 편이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거 세 개 부분 들어가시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 이게 타이머처럼 생긴 건데 말하는 속도, 배속이에요. 이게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해요. 1.5배속으로 하고 소리를 200으로 가장 키우고 재생을 해주시면
제가 이번엔 저번에 화장품 소개를 했었는데 거기서 소개 못한 애들이요. 미니어처에 관련된 거 못 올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중간에 또 렉 걸려가지고 된 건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뒷배경을 깔아요. 깔 때는 이 음표 모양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기본 배경음악 이거를 클릭해주시면 죄송해요, 과정을 안 보여드렸네. 여기 부분에 이거 세 개 있는 거 저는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볼륨을 제가 좀 많이 크게 나누거든요. 약간 작게 해요. 이런 식으로 재생을 눌러보면
안녕하세요, 미니쿠입니다. 제가 이번엔 저번에 화장품 소개를 했었는데 거기서 소개 못한 애들을 한 번 더
왜 안 나오지? 다시 해볼까요? 이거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미니쿠입니다. 제가 이번엔 저번에 화장품 소개를 했었는데 거기서 소개 못한 애들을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원래는 화면이 이렇게 멈춰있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죄송해요. 폰이 렉이 걸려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음악 넣으실 땐 이거 부분 넣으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뒤로 가기 부분 한번 눌러주시고 이거를 공유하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내보내기를 해주세요. 여기 부분 누르시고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서 이거를 다 기다리셔야 되는데 기다리실 수 있으려나? 진짜 죄송해요. 제가 일단 영상을 제대로 못 올리죠. 그 점 진짜 죄송하고 그래도 재촉을 많이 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이에요. 구독도 예전보다 많이 늘고 예전에는 진짜 영상을 올려도 구독자 수가 너무 안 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한 20명만 됐어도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제가 초심을 잃은 건 아니고 시간이 없기는 해요. 네. 그리고 제 핸드폰이 좀 이상해서 자꾸 이게 찍을 때마다 영상이 끊기는 게 많이 좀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끔 어쩔 때는 다 완성해놓고 보면은 안 올려지기도 하고 핸드폰 <laughs> 바꿔야 되는데 네, 좀 그렇답니다. 이거를 죄송해요. 이거를 다 기다려야 되는데 이 부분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에서는 이거 뒤로 가기 누르시면은 다시 끊겨요, 이게. 그래서 여기 내보내기에서는 그냥 이거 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셔야 돼요. 네. <laughs> 그리고 이거 키네마스터로 하는데 이거는 한 5분이 조금 넘어가면은 잘 안 되더라고요. 영상이 잘 안 올려지더라고요. 돈 내야 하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최대한 2배속으로, 아, 1.5배속으로 한 다음에 5분 안 넘게 하는 편이에요. 여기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아이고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 홈 버튼 누르고 다른 거를 본다 이런 게 안 돼요. 아니면 이게 또 혼자 가만히 멈춰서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할 때는 뭐 다른 걸 한다거나 하는 편이에요.
요즘에 미니어처 말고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 바로 홈베이킹이에요. <laughs> 여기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이 생겼는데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했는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영상을 올리려고 하니까 이거 찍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진짜 잘했는데 마지막에 뭐 결과가 그 과정이 맞긴 한데 결과가 별로면은 영상 올리기도 또 뭐하고 해서 거의 다 돼가요. 이번에 시험은 잘들 보셨나요? <laughs> 저 완전 멘붕 왔어요, 저는. 네, 다들 그러시겠죠? 거의 다 됐다. 됐다. 뜨죠? 그러면 여기 유튜브 눌러주시고 이때는 아니고 아무것도 누르지 마세요. 저는 계정이 두 개 있는데 원래 쓰는 거는 이거 1, 2, 3 계정이거든요. 그냥 이걸 눌러주시고 업로드를 해주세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업로드 하는데도 아이고, 업로드 하는데도 좀 걸린답니다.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laughs> 보이시죠? 이때는 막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아, 되게 지루하시겠다. 어떡하지? 음. 그러고 보니까 요즘 다들 미니어처를 되게 다들 잘 만드시더라고요. <laughs> 보는 입장에선 되게 기분이 좋죠. 예전에 비해서 하는 분들도 많아지시고. 그리고 제가 혹시 ASMR이라고 아세요? 밤마다 제가 그걸 보거든요. 밤에 약간 불면증으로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되게 추천해드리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속삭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이 잘 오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거 녹화하는 것도 정지 버튼 잠시 멈췄다가 하는 게 없어서 이거 일일이 다 기다려야 되는데 상황이 너무 열악하네요. <laughs> 됐다. 이거를 눌러주세요. 뭐야? 홈 버튼 다시 누르시고 유튜브 들어갑니다. 옆에 거 보시면 업로드한 동영상 눌러주세요. 그럼 제게 이렇게 쭉 뜨는데 이 부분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 export 이 부분을 찾아야 돼요. 이거를 한번 누르시면 이때 제목이랑 설정, 설명 이런 거 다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